분단된 상태보다서 못해지는 통일을 하면은 그 통일을 해야 됩니까? 말아야 됩니까? 해서는 안 되죠. 사실은 천구백사십팔 년의 시점에서 여러분들의 할아버지, 증조할아버지들이 위대한 선택을 했어요. 어떤 선택을 했냐? 통일을 좀 미루더라도 우리의 독립국가를 세워가지고 우리의 힘으로 국가 건설을 아주 부흥하는, 그 융성하는 국가 건설을 해가지고 잘 살아보자 해가지고 이분들이 선택에 의해서 오늘날 대한민국이 이렇게 예, 열린 거예요. 분단은 우리가 선택한 거예요. 우리가. 우리가 투표장에 가서 투표를 통해 가지고 대한민국을 건국한 거예요. 그리고 그 선택이 위대한 선택이었다는 것이 오늘날 남북한에 전개된 그 실상을 보면은 알 수 있는 것이에요. 결론을 먼저 말한다면은 세 가지 중에 어느 한 가지일 거예요. 하나는 북한이 해체되고 북한의 현 체제가 대한민국 체제로 들어오는 통일. 예? 또 하나는 대한민국 체제가 해체되고 북한 체제로 편입되는 통일. 세 번째로는 두 체제를 적당히 섞어서 비빔밥을 만드는 통일. 우리가 중요한 게 북한의 민주화, 북한의 인권, 이 문제에 관해서 북한이 어떤 우리가 받아들일 수 있는 기준을, 네, 이 기준을 그 달성해야만 우리가 이 소위 그 합의에 의한 통일을 추구할 수 있지, 지금과 같은 북한을 상대로 해서 합의에 의한 통일을 한다는 건 말이 안 돼요. 우리는 사실은 지금까지, 지금도 여유가 없어요. 더 파이를 키워야 돼. 경제, 경제의 히, 그, 그 파이를 키워서 통일에 대비할 수 있는 경제적 능력을 확보해야 돼요. 이 문제와 관련해서 사실은 이제 복지 문제와 연관성이 나오고 그런 거예요. 그래서 문제는 복지 문제도 해결해야 되지만은 우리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것은 통일이라고 하는 필연적인 상황에 대비해서 우리가 능히 감당할 수 있는 경제적 파이를 키우기 위한 긴장을, 긴장 상태를 계속 가지고 가야 된다.
그 구십 년, 팔십구 년, 구십 년에 동유럽의 국가들이 다 망했는데 왜 그러면 북한이 지금까지 정권이 유지가 되어 왔느냐. 첫째는 외부 정보를 철저하게 차단해서 들어가지 못하게 하는 거. 두 번째는 강제 수용소 십오만 내지 이십만 명을 수용하고 있는 강제 수용소를 유지하면서 조금이라도 어, 그 권력을 그 중심에 대해서 그 김, 김일성, 김정은, 어? 김, 김, 김정일, 김정은에 대해서 불만이나 아, 비평을 하면은 가차없이 영장도 없이 집어넣는 공포정치를 하는 거지. 이 두 가지 방법이 정권을 유지하는 어, 그 수단이 아니었는가 이렇게 생각이 돼요. 북한 경제는 어떻게 되겠어요? 주민들의 생활은 어떻게 됐어요? 잘 아시다시피 삼백만 명이 굶어 죽을 정도로 그 체제는 실패하고 경제도 실패한 거예요. 그럼 개혁개방을 하면 어떻게 되겠느냐? 개혁개방을 하면은 지금까지 북한이 파라다이스인 줄 알았던 주민들이 그 어, 통치자들에 대해서 순종을 할 거냐? 순종하기가 굉장히 어렵지 않겠어요? 그러니까 개혁개방을 한다는 것은 아, 지금 가지고 있는 권력을 포기한다는 그런 결단을 내려야 되지, 되기 때문에 지금 개혁개방을 못하고 있는 걸로 그렇게 보여줘요. 북한이 만약에 그 급변사태가 나, 날 경우에 아, 미국이 우리 이, 통일시켜주지 않겠어? 뭐 중국이 어떻게 하겠어? 이런 식으로 통일이라는 걸 남의 일처럼 많이 생각했습니다. 근데 그렇게 남의 일처럼 생각하면은 통일은 절대 오기가 힘들어요. 한국이 남의 일처럼 봤을 때는 어떻게 돼요? 통일시켜줄 나라가 없고 그럼 통일은 물 건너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대한민국 정부, 국민이 어떠한 경우든지 북한이 망할 경우에는 우리가 일차적인 책임을 지겠다. 우리가 육이오 때에도 그러한 어려운 과정에서도 우리가 고난을 극복하고 경제를 발전시킨 경험이 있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북한의 어떤 사, 상황이 일어난다 하더라도 우리가 일차적인 책임을 지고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다. 이걸 의지를 강하게 얘기를 해야 돼요. 저희들은 그러한 어, 그 큰 희망을, 희망과 목표를 가지고 우리가 통일에 대해서 적극적인 의지를 가지고 어, 우리가 대응한다면은 전혀 준비하지 않은 때가 있었거든요. 한 십 년 동안. 말은 연방대지만 전혀 준비하지 않는 그런 적이 있어요. 이제는 확실하게 바꿔서 우리가 여러 어, 그 준비들을 하면은 그게 오히려 쉽게 우리가 어, 통일을 이루는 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이 정도 어, 간단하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우리 유동열 박사하고 여러분들과 같이 자유민주 체제를 수호하기 위해서 거기서 일을 좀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자유롭게 매도 먼저 맞는 매가 낫다 그러죠. 어느 분이 한번 질문해 주실래요?
주로 통일에 대비해서 통일 안에서 이제 딱 미국과 중국의 외교 관계 속에서 어떠한 외교적 입장을 취해야 그것이 네, 저희 한국에 더 유익이 될지.
이 국제정세라는 것이 생물과 같아서 미꾸라지 같아서 아주 잡으려면 놓치게 되고 잡으면 놓치게 되고 그러죠. 그러니까 여기에서 그럼 어떤 대책을 그, 저 쪽집게로 찍듯이 해야 되냐 하고 물어봐가지고는 정답이 나올 수가 없어요. 여기서 중요한 것은 여러분이 우리나 마찬가지로 대한민국의 입장을 확실하게 디디고 서서 대한민국의 입장에서 이런 문제를 생각하는 안목을 키워야 돼요. 근데 우리나라가 지금 잘못되어 있는 부분 중에 하나가 많은 사람들이 대한민국을 그렇게 소중하게 여기질 않아요. 대한민국을. 그리고 마치 이미 남북한 간의 통일이나 돼가지고 통일된 한민족의 차원에서 국제정세를 보는 것처럼 생각하는 그런 이상한 풍조가 있어요. 이건 절대 금물이에요. 우리는 대한민국을 오늘 있게 만든 주인들로 대한민국의 입장에서 여러 가지를 봐야 돼요. 이걸 보면은 해결 방안이 나오죠. 우리가 영리하게 그 대처하면 그 이런 문제를 우리가 극복할 수 있는데 이 점을 좀 여러분들이 꼭 염두에 두시길 바랍니다.
그 대내적으로 그 자유통일에 대한 거대한 <laughs> 여론을 만들어 만들어가는 것도 그 자유통일에 굉장히 도움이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아마도 제가 통일됐을 때 주민들이 거의 대부분이 그걸 동의하고 찬성하는 게 진짜, 진짜 통일 아니겠어요? 그러기 위해서는 저는, 어, 북한 주민이든지 남한 주민이든지 모두가 각자가 인간으로서 정말 기본적인 권리는 향유하는 그런 형태가 되어야 되지 않나. 만약에 북한의 힘에 의해서 통일을 했다 할 경우에 우리가 남쪽에 어떤 좀, 이거 가, 가상적으로 아, 통일됐는데 남한에 지금까지 우리 누리던 자유가 완전히 없어진다면 우리 오천만 명이 그걸 동의할 절대 있을 수가 없죠. 그러니까 결국 통일된 상태에 우리 주민들의 기준으로 보면 제가 보기에는 아, 그, 어, 개인의 자유가 보장되는 그거야 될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저는 이제 엔지오들을 하고 있는데 북한 인권법 같은 걸 자꾸 해서 북한 주민들도 좀 외부 세상을 알고 지네들이 뭐, 어? 어떤 권리가 있는지도 알고 자기들의 이익을 위해서 좀, 어, 소리를 낼 수 있는 그런 그 방향으로 우리가 노력해야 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갖습니다.
우리가 북한 문제를 조명하는 데 있어서 어, 적지 않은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하면서 어, 이번 세션을 이걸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박수 한번 쳐주십시오.